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아유, 제 속이 그냥, 네, 타들어갑니다. <laughs> 어, 이제 가을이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, 아, 이게 무름병이 아직 안심할 때가 아니네요. 요거 지금 이제 황홀한 연꽃 제가, 음, 네, 작년에 너무 예쁘게, 아, 합식을 해가지고 올 여름도 너무 건강하게 잘 나고 정말 정성스럽게 물 관리하면서 어, 놓치지 않으려고 정말 관리를 잘 해줬던 아이거든요. 여름 내내 제가 물을 정말 많이 아꼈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서, 어, 물을 아주 조금씩 줬던 다육이인데, 아, 네, 요런 현상이 일어났어요. 완전히 지금, 아, 제가 물 주고 나서 굉장히 햇살이 또 좋은 곳에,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또 놓아주었는데, 어, 이게 웬일입니까? 아우, 속상해요. 특히나, 아, 이렇게 좀 합식했던 다육이 중에 하나가 이렇게 되면, 아, 너무 속상하고요. 왜냐면 이게 또 이제 다른 다육이에 영향이 있지는 않을까 사실 이제 많이 걱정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게 무름이나 이런 바이러스들은 옆에 있는 다육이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, 아, 지금 이제 좀 살펴줘야 될 것 같은데, 이렇게, 어, 좀 까맣게 영향이 좀 미치는 것 같아요. 지금 옆에 있는 다육이들의 이 하엽들이 살짝 지금 나름 그래도 건강하게, 예, 성장을 하고 지금 하엽이 진 상태인데요. 여기 지금 옆에 있는, 어, 황홀한 연꽃이 안에까지 조금 영향이, 어, 좀 있는 것 같고, 옆에 있는 다육이도 살짝 좀 영향이 있는 것 같거든요. 제가 여기 옆에를 살펴봐 주니까, 아, 요거까지 일단은 제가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상태가, 어, 요 아이까지 지금 좋지가 않아요. 지금 요 뿌리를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지금 잔뿌리들이, 어, 물을 주고 나서 잔뿌리들이 굉장히 지금 잘 나오고 있는 상태거든요. 매우 건강한 상태예요, 지금 뿌리는. 근데, 어, 요 안쪽을 보니까 요렇게 흰솜 깍지벌레가, 아, 여기는, 예, 흰솜 깍지벌레가 또 생겨져 있어요. 요렇게 지금 보이시죠? 여기 밑으로 지금 요렇게 하얗게 생긴 것들이 지금 흰솜 깍지벌레이고요. 또 이제 깍지벌레가 요렇게 또 뿌리 밑으로 생긴 거면 다른 뿌리들에도 사실 이제 영향이 있기 때문에, 어, 요거는 그대로 놔두면 완전히 옆에까지 다 오염이 되고, 어, 또 무름도 또 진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, 음, 무름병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깍지벌레까지 생긴 게 발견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빨리 깍지벌레 약도 빨리 쳐줘야 될 것 같거든요. 아, 요 아이들이 다 합식이 되어 있었던 아이들이라 이렇게 속을 자세하게 좀 들여다보기가 조금 어려웠던 다육이들이었는데요. 요렇게 한두 개를 이렇게 좀 뽑아보니까 이쪽도 지금 뿌리 밑으로 깍지벌레가 있고요. 여기 옆에 있는 것도 깍지벌레가 있어요. 이게 겉으로 봤을 때는 아무런 어, 이상이 없고 아주 잘 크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제 그 뿌리 밑으로는 확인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예, 상태가 생각보다 굉장히 안 좋은데요. 아, 요거는 제가 그냥 놔두면 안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다 뽑아서 따로 약을 좀 뿌려주고 상태를 좀 확인을 한 다음에 다시금 합식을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다행히도 지금 뿌리하고 음, 이렇게 줄기하고는 크게 지금 문제가 없어요. 뿌리가 지금 다, 어, 물을 먹고 나서 새 뿌리들이 굉장히 지금 잘 올라오고 있는 상태인데요. 확실히 여름 동안에 단수를 했던 기간이 조금 길었다 보니까 이렇게 깍지벌레가 생겨 있네요. 왜냐면 깍지벌레는 굉장히 건조한 상태에서 물을 많이 말렸을 때 이제 생기기 쉬운, 어, 좀 해충이기 때문에 물을 많이 굶겼던 다육이들은 특히나 깍지벌레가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확인을 해주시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. 어, 요 아이들은 다행히 나머지 아이들은 뿌리도 건강하고요. 깍지벌레가 아니고서는, 어, 살릴 수 있는 아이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여름 동안에 어, 저처럼 좀 단수를 해줬던 아이들이 이제 좀 많거나, 어, 이 엉덩이를 흙에 깔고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줄기하고 뿌리를 관찰을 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. 혹시라도 이런 아이들이 있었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관리를 해주시고요. 뿌리가 지금 굉장히 또 건강하고 잔뿌리들이 잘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아예 저는 뿌리를 뽑아서 전체적으로, 어, 뿌리가 완전히 다 적셔지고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까지, 어, 약이 조금 들어갈 수 있도록 음, 약을 좀 뿌려주고 말려주고, 어, 또 한 삼 일 정도 있다가 다시 약을 좀 뿌려주고 말려주면서 상태를 확인하고 나서 다시, 어, 합식을 해줘도 예, 좋을 것 같아요. 특히나, 어, 이렇게 군생이랄지, 음, 이렇게 좀 합식을 해서 키우는 다육이들은 한 번 더 눈길을 주면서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 게 중요한 게, 이게 한 뿌리라도 무름이 생기거나 깍지가 이제 생겼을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퍼질, 어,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, 어, 발견하고 예방을 해주는 게 다육이를 좀 살릴 수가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.
어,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어도 어, 이제 물을 많이 먹지 않은 상태에서 물을 먹는 다육이들은 간혹 이런 경우들이 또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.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언제나 관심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아유, 오늘도 아, 요렇게 또 물러져 있는 다육이 하나 발견하고서 나머지들은 요렇게 또 살릴 수 있게 되었네요. 아, 빨리 약 뿌려주고 좀 말려줘야 될 것 같아요. 네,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제 깍지벌레 살충제를 어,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저도 어, 그동안에는 좀 친환경 소재로 된 어, 스프레이형을 좀 많이 썼는데요. 어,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좀 초기에는 어느 정도 조금 효과가 있기는 하지만 어, 이렇게 좀 많이 번지고 어, 좀 상황이 안 좋을 때는 이 깍지벌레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어, 농약을 조금 희석을 해가지고 쓸 수 있는 거를 사용을 이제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요 두 가지는 음, 이제 만 오천 원에 농약사, 네, 에서 이제 구입을 했던 거고, 요렇게 물 이 리터 큰 생수병에 요렇게 삼 밀리리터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침투를 좀 잘 해서, 어, 뿌리 밑에까지, 흙 밑에까지 이제 침투를 해서 깍지벌레 충을 없애야 하기 때문에 요 두 가지를 같이 섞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이제 두 가지에 만 오천 원인데 그래도 한번 이제 사가지고 오면, 어, 몇 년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네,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렇게 네, 삼 밀리리터, 네, 지금 이 밀리리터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는 이제 스프레이 병에 어, 해서 골고루 이제 섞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한 번씩 이제 좀 세밀하게 뿌리까지 완전히 적셔질 정도로 뿌려주시고 한 삼, 사 일 정도 있다가 한 번 더 뿌려주시면 어, 깍지벌레를 좀, 네, 잡을 수가 있고요. 어, 생기기 전에도 이제 뭐 여름이 좀 시작하기 전, 그리고 이렇게 환절기에 한 번씩 뿌려주시면 깍지벌레 없이 어, 좀 편하게 <laughs> 다육이도 키울 수가 있는데, 좀 소규모로 너무 많지 않은 다육이를 키우실 때는 농약을 쓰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런데 어, 이제 좀 다육이가 많이 늘어나고 관리하기가 좀 어려울 때는 이렇게 농약을 또 사용을 하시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일 수가 있고요. 요즘에는 이제 농약도 너무, 어, 이렇게 좀 유해한, 어, 이런 농약보다는 조금 이렇게 순화가 된 농약들이 나오기 때문에 가정에서도 사용하기에 살짝 좀 부담이 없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황홀한 연꽃, 아, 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